국방장관에 대한 얘기들은 조금 더 나눠봤는데 아까 중요한 장관이라고 말했던, 그래서 대통령 후보로 나왔던 사람이 차지했던 힐러리의 이제 그 빈자리라고 하는 것을 렉스 틸러슨이라고 하는 분이 국무장관이 되신 거잖아요.
네.
이분도 이제 인사청문회 통과돼서 취임하신 건데 이분은 좀 어떤 분인가요?
네. 네. 이분은 일단 예, 아웃사이더고요.
말 그대로 그냥 정치 초년생인 건데, 예.
아웃사이더고 정치 초년생이고 제 트럼프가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인물이죠. 딱 봐도 기업가의 예.
근데 그렇게 중요한 자리인데 이 정치 소년생에게 맡길 만한 미국이라고 하는 그 큰 나라의 국무장관의 격에 맞나요?
네. 네.
어떻게 보세요?
트럼프가 좋아해서 그냥 그 자리에 데려온 거죠. 그러니까 국무장관이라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미국의 외교정책, 특정 행정부의 외교정책을 대변하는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기 때문에 이 국무장관직 임명을 둘러싸고 그 내용이 굉장히 심했단 말이에요.
네. 음.
공화당 내부에서.
음.
누구로 할 거냐, 국무장관. 처음에 이제 얘기한 거는 트럼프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앉히려고 한 거예요. 처음부터.
네.
루디 줄리아니, 자기 오랜 친구죠.
네.
그런 사람 앉히려고 했다가 뉴욕 시장이었죠.
뉴욕 시장, 예.
네.
예, 트럼프랑 기질도 비슷하고요. 예, 루디 줄리아니 앉혔다가 그 사람은 안 된다 그래가지고 또 미트 롬니라고 예, 예전에 대선 후보였죠.
네. 음.
근데 그 사람은 트럼프가 굉장히 싫어하는 스타일이에요.
예.
음.
이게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하는 스타일 되게 싫어해요, 트럼프가.
음.
네.
그리고 자기에 대해서 심하게 막 비난도 많이 했었고, 예, 선거 유세 기간 동안에.
네.
그래서 이 사람도 안 된다. 뭐 밥 코커 상원 의원 굉장히 이제 대북 강경 입장을 가지고 있는, 어제도 이제 그런 상원위원회에서 그 사람이 강경 발언을 한 게 이제 뉴스로 올랐었는데, 이제 뭐 이 사람 저 사람 안 되다가 렉스 틸러슨으로 하면서 사실 트럼프가 승리를 했다고 봐야죠.
음. 네.
예, 자기가 원하는 사람, 친러 노선의 실용주의적인 현실주의, 그리고 기업가 출신 아웃사이더.
음. 음. 음.
엑슨모바일이라고 하는 회사, 예.
예, 엑손모빌이라고 하는, 그래서 미국의 진짜 진보 진영 있잖아요.
네.
힐러리 클린턴이 대변하는 어떤 친기업적인 중도 진보가 아니라
네.
네.
진짜 진보 진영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차라리 잘 됐다. 차라리 잘 됐다. 우리나라 외교 정책이라는 게 석유기업 이익 대변하는 건데
아, 석유 많이 팔아라?
네.
이런 건가요?
어차피 틸러슨이 돌아다니면서 무슨 정책을 실현을 하면은 그거에 대한 반대하기가 더 쉬워질 거다.
네. 음.
예.
아. 음.
그러니까 석유 기업의 돈을 받는 정치인을 국무장관이 지명을 하는 게 아니라 그래 차라리 우리 진실이 이렇게 드러난 거다.
네.
예, 엑손모빌 CEO 이렇게 국무장관에 앉혀놓지 않았느냐.
음.
이런 자조적인 이야기도 나오죠.
아, 그러니까 이런 거네요.
음.
박근혜가 대통령이 되면서 한국 보수의 실체가 낱낱이 드러났으니 기여한 게 있다.
네.
약간 이런 맥락인 건가요?
예. 반대하기 더 쉬워질 거다. 우리 진보 다 뭉치자. 이런 이야기죠.
음.
음.
근데 그건 자기들끼리 얘기고 결국은 바람만 날개짓만 살짝 해도 한반도가 꿀렁꿀렁
네.
그러니까요.
하는데
네.
네.
우리의 남북관계에 대해서는 이분이 이제 중동이나 뭐 러시아나 이런 쪽하고는 관계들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장사를 해왔던 분이니까.
네.
근데 한반도나 동아시아 이런 쪽하고는 별로 큰 연이 없으신 것 같은데.
그렇죠. 사실 그분이 얼마나 알고 계실지도 사실 조금 의문이 들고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만 치면 우리도 언론을 통해서 바라보는 외국의 모습들이라고 하는 게 아주 한정적이잖아요.
네.
특히나 미국 그리고 미국의 보수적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평생 봐왔던 인식으로 치면 북한은 말 그대로 악의 축의 한 측면일 것 같은데 그런 정보밖에 없는 분이 국무장관을 맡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의 남북관계나 동북아의 입장들은 좀 어떻게 변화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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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틸러슨이 북한에 대해서 이데올로기에 근거한 어떤 이념에 근거한 반감을 가지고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그렇게.
음,
이게 미국의 국익이 된다면 누구와도 앉아서 협상하고 중국이라는 어떤 변수가 크게 작동할 거예요.
네.
틸러슨이나 트럼프 같은 인물에게 있어서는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인 대중국 압박 정책의 어떤 종속 변수로서
네. 음.
음,
대북 정책의 의미를 갖는데 거기에 우리의 이익을 도모하는데 궁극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대북 정책이 한국 정부에서 그렇게 추진을 한다면 협력을 할 것이고
네.
음,
중국에게 힘을 실어주는 방식으로 자기 정부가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는 제동을 걸 가능성도 있죠.
음.
음.
그래서 제가 그 글에서도 언급을 잠깐 하긴 했지만 트럼프가 좋아하는 푸틴,
네. 네.
음.
음.
예, 크렘린을 우리가 지렛대로 좀 이렇게 한미 관계의 지평도 넓히고
음.
어.
러시아도 육자회담에도 참여를 했었잖아요.
네.
그리고
네.
네.
러시아도 지금 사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러시아도.
네.
네.
중국이 막,
초기에는 좀 했었죠.
음.
초기에는.
예, 근데 중국, 러시아가 이제 반사드 연합을 사실상 맺었는데 뭐 군사 합동 작전도 하고 뭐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중국이 지금 막 반대 목소리를 막 내고 있고 러시아는 사실 조용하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러시아하고 우리가 좀 협력을 증대할 수 있는 그런 여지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좀 창의적으로 좀 외교 지형을 다변화할 생각을 해보자.
네.
음.
근데 러시아가 그렇게 사드 반대 목소리를 내다가 지금은 줄어든 이유가 뭘까요, 그럼?
러시아는 일단
음.
음.
유럽에서 신경 쓸 게 많고 중동에서 신경 쓸 게 많고,
그러니까 우리만 모든 현안이 사드에 있는 거지
음.
예.
다른 나라들은 크게 관심 있는 게 아닌 거예요.
네.
음.
러시아는 지금 시리아, 우크라이나 그리고 뭐 많아요.
네.
지금 신경 쓸 게 유럽하고 또
내전들도 많고.
네.
음.
여기저기 챙겨야 되고 그래서 예.
이것보다는 그럼 지금 트럼프 정부와 더 많은 협력 관계를 맺어서 다른 문제들을 더 해결하고 싶은 게 더 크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럼.
뭐 러시아가요?
네, 러시아가.
그렇게 최대한 이용을 하려고 하겠죠.
네. 네.
우리는 남북관계, 그러니까 북한을 바라보는 것에서 가장 큰 국익은 가장 길게는 평화 통일이라고 하는 것이고, 짧게 보면 북핵 문제 해결, 그리고 혹은 더 짧게 보면 경제적인 어떤 이익, 뭐 이렇게가 우리의 국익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미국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중국의 관계성을 제외하고 북한과 미국 간의 관계에서 미국의 국익은 어떤 것을 말하는 걸까요?
네. 네. 네.
실제로 북한의 핵 위협을 큰 군사적 위협으로 느끼나요?
네.
미국 사람들도? 미국 정부도?
이제 뭐 정치권에서는 그렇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 농담이나 많이 하죠.
음,
농담이나 많이 하고 이제 아무래도 좀 연예계에서도 또 많이 농담하고 이제 그런 식인데요. 이란과 북한이 약간 이제 비슷한 시각을 가지고 있다고 할까요?
예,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이란하고 미국은 교역량이 거의 전무하죠.
네.
음,
예, 오랫동안 경제 제재를 해왔고 북한도
네.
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뭐 교역량이 없으니까
네.
음.
경제적인 의미에서 뭐 그렇게 우리 국익에 피해를 미칠 수 있는 것도 아니죠. 이익도 되지 않지만 피해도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트럼프가 북한에 대해서 그래도 전향적인 입장을 낸 거는 트럼프의 생각은 그거예요.
음.
중국이 우리 돈을 가져가고 있어. 멕시코가 우리 돈을 가져가고 있어. 무역에서 적자를 보고 있잖아요.
네.
네.
거기에 대해서는 반감이 굉장하단 말이에요.
음.
근데 북한에 대해서는 우리한테 금전적으로 피해 준 건 없는데
네.
음.
우리가 앞으로 관계를 맺어가면서 우리에게 유리한 교역의 룰을 만들어간다 라고 하면 북한과 뭐 건설적인 뭐 방식으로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러시아에 대해서 마찬가지예요. 미국의 오랜 적성국인데 트럼프는 거기에 대해서 반감이 없잖아요.
네.
이데올로기적인 반감이 없고
음.
네.
러시아하고 교역량도 그다지 많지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우리한테 금전적으로 피해 주는 거 없는데 뭐 그렇게 러시아한테 뭐라 그래? 뭐 시리아에서 IS랑 푸틴이 싸우겠다는데 거기에 왜 누가 반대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런 얘기도 하거든요.
음.
네.
예, 그래서 북한과의 북미 관계라고 하면은 경제적인 관계는 거의 없다.
음. 네.
음,
이제부터 이제 만들어 나가면 되는 거고. 근데 다만 안보 위협에 있어서는 조금 이란처럼
음. 네.
음.
자주적인 목소리를 내잖아요. 이란도 그렇고 북한도 그렇고.
네.
음.
이번에도 뭐 무슬림 입국 금지 조치 하니까 이란도 니네도 들어오지 마.
예.
미국도 들어오지 마. 우리 탄도미사일 발사하고.
네.
아, 근데 그런 것도 지금 너무 비상식적이야.
그리고
무슨 <laughs> 테러 단체로 의심되는 사람에 대해서는 그냥 아예 전면적으로 못 오겠다, 이런
음.
네.
거는 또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나라 여권 갖고 있는 사람 그냥 무조건 다 안 된다, 이런
음.
네네.
결정을 어떻게 내릴 수가 있지?
네.
아, 진짜 특이해.
근데 그 무슬림 입국 금지 조치는 트럼프가 시작한 건 아니에요.
어,
우리나라 언론은 이제 미국 유력 주류 언론을 그대로 받아 적는 식이기
네.
네.
때문에 그게 사실을 다 못 전하고 있고 그런 측면이 있어요.
음.
근데 예루살렘 포스트에 뭐 프란츠만이라는 그 기자가 있는데요. 그 사람은 난민들을 실제로 이제 도와주면서 이제 거기서 활동을 했던 사람이에요.
음.
근데 그 사람이 잠깐 기다려봐.
그 트럼프 행정명령에 그 이라크란 단어도 없고 이란이란 단어도 없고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음.
어,
행정명령을 실제로 보시면요. 저도 실제로 봤거든요.
네. 어.
실제로 보시면 시리아만 언급하고 있어요. 근데 그 7개 국가라는 그 틀은, 그 정책의 틀은 어디서 나왔냐면 2015년에 국회에서 통과한
어. 네.
음,
거기서 이제 4개 국가에 대한 어떤 테러리스트 뭐 여행 금지 조치 뭐 이런 법안을 만들었고
네.
음.
그 다음 해 2016년 2월에 오바마 행정부가 관장하는 국토안보부에서 이제 그 3개 국가를 이제 추가하자.
네.
리비아 그리고 이제 소말리아, 예멘 이 국가를 추가를 하자 해서 비자 유예 기간 이런 거를 설정을 하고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하고 나 그러니까 오바마가 했기 때문에 반대가 없었던 것도 있어요.
음.
음,
어.
조금 이제 뭐 착하고 좀 호감형의 뭐 이쁜 대통령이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반대를 안 했던 거고 트럼프가
우리 편이 했으니까.
네.
하면은 인종주의 하면서 들고 일어난 건데 트럼프 입장에서 또 이런 해명을 하지 않는 이유는 아, 우리는 무슬림에 대해서 강경한 조치 우리가 하고 있는 거야.
음,
이런 걸 내세우고 싶기 때문에 야, 오바마가 한 거 우리가 설거지하는 거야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안 하는 거예요.
네. 음.
예.
안녕하십니까. 새해에는 대통령 문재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새해에도 자괴감이 들은 박근혜입니다.
서로 인사 좀 나누시죠?
아이고, 우리 박근혜 씨, 뭐, 안 본 사이에 얼굴이 많이 부풀어 오르셨네요. <laughs> 어디 가십니까? 저 박대?
문전박대.
가스비 내셔야지요.
문전박대. 곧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자, 또 하나의 외교안보 라인의 중요한 인물이 있는데 아까도 잠깐 언급해 주셨습니다마는 트럼프의 눈과 귀 혹은 트럼프의 구루 이렇게 불리워지는 사람이에요.
네.
국가안보보좌관이라고 하는 마이크 플린인데 이 사람은 처음부터 뭐 트럼프랑 워낙 이제 관계가 잘 좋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걸로 유명한 사람이죠.
네. 네.
어떤 역할을 주로 맡게 되고 어떤 상황이 될 것 같습니까?
플린은 어떻게 보면은 트럼프 행정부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라고 할까요?
음,
플린은 트럼프가 선거를 유세를 처음 시작했을 때, 나 출마 선언했을 때 다들 비웃었어요.
음,
그 처음부터 함께했던 사람이에요.
음,
그리고 원래 그 장군들 삼성 장군이거든요.
네.
장군들은 이제 정치적인 활동을 하는 게 사실 금기시 돼 있어요.
음.
그런데 이 사람이 성격도 되게 불같고 트럼프하고 좀 비슷한 측면이 많이 있는 게요.
네.
자기가 밀어붙이고 싶은 게 있으면은 밀어붙이고 자기가 관심 없는 일에는 뭐 그다지 기울이지 않고 뭐 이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은 오바마 행정부하고 마찰이 많았고.
음. 오바마 행정부 때 국방정보부 국장을 했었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시리아와의 어떤 일들 얘기하면서 서로 좀 갈등 관계가 있었고, 사실 인수위 거치거나 뭐 선거를 치르는 과정에서는 이 사람이 부통령 될 거다, 부통령으로 지명받지 않겠느냐라고 할 정도까지 아주 그냥 한 팀을 이뤄가지고 했었는데 국가안보보좌관이라고 하는 일단 이 직책 자체가 우리가 흔히 말하면 NSC라고 하는 우리나라에서 불리우는 공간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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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NSC의 정식 멤버인 건가요? 여기로 치면
그렇죠. 거기도 이제 참여를 하게 되고 무엇보다 대통령 집무실에 상주하면서 네, 뭐 외교 뭐 그런 미팅에도 빠지지 않는 뭐 다른 사람들과 회의를 하더라도
들어가고 어,
네.
플린에게 돌아와서 마지막으로 최종 발언권을 그 사람에게 주는 이제
음.
음.
그런 이제
그러니까 사실상 그 트럼프 정부의 외교 안보에 대한 최종적인 결정권을 쥐고 있는 거네요.
네, 네,
근데 이제 이분의 원래적 성향을 보면 항상 이제 해왔던 말이 미국에게 가장 극단적으로 위협되는 것은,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군 생활 할 때 했던 어록들을 보면
네,
네.
이슬람주의에 대한 아주 극단적인 거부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북한 문제는 뭐 특별히 북한이 새로운 ICBM을 발사하거나 뭐 이러지 않는 이상은 이슬람 쪽에 집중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는데 그게 이제 한국에서 그냥 정보를 접한 사람들의 수준이고 실제로 보면 좀 어떨 것 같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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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사람은 좀 논리의 비약이라고 할까요? 조금 종종 저질러요. 논리의 비약을
아, 좀
음.
저지르는데, 예, 조금 그런 문제가 있죠.
이성적인 것과는 거리가 먼 인물인가요? 음, 음,
그걸 무시할 수 없고.
음.
그래서 뭐 다 뭉뚱그려서,
트럼프랑 잘 맞네.
그러니까.
예, 뭐 중남미의 적성국가, 중동의 적성국가, 북한이 다 연계해가지고 우리에 대항해서 음모를 꾸미고 있다.
딱이네.
뭐 이런 식의
어,
어.
언급을 했던 예, 적도 있고요.
어,
예.
말 같지도 않은 그죠.
근데 이
그러니까 사실
네.
사람이요, 중동을 우선순위로 하고 있는 건 맞아요.
음.
예. 그리고 엊그제도 그 자기가 이제 취임하고 나서 처음 기자회견장에 나와서 한 2분 동안 성명서를 읽고 들어갔는데 이란의 그 중거리 탄도미사일 발사에
네.
네,
대해서 굉장히 경고성의 발언을 하고 들어가요.
음,
예.
음.
근데 이제 그 탄도미사일 발사는 그 무슬림 입국 금지 조치에 대해서 이란이 반발하면서 이제 우리가 석유를 사고 팔 때 있어서
네, 네,
네.
달러를 사용하지 않고 유로를 사용할 수도 있어 라는 식의 언급을 이란의 재무부 장관이 했었거든요.
네.
이제 그게 또 미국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건드려서는 안 될 지점이잖아요.
네.
그런
네, 그쵸.
음,
화폐에 자기들이 어떤 정권을 휘두르고 있는 영역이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반발이 또 있지 않았을까.
네. 네.
그래서 중동 쪽으로 무게중심이 실릴 가능성은 커요, 사실.
음,
음.
예.
대통령 옆에서 자문하는 입장으로 보면 지금 말한 국가안보보좌관 플린도 있고 또 하나 인물이 있잖아요. 대통령 고문으로 아예 정식으로 딱 그 이름 붙어진 스티브 배넌이라고 하는 사람.
네.
어떤 언론에 보면 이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배넌은 바이러스고 트럼프가 숙주다.
네.
이렇게 표현할 정도의 트럼프 선거 때는 선거 사무장 역할을 했던 분인데, 이 사람은 어떤 일을 좀 할 것 같습니까?
우선 그 직책이 궁금해요.
네.
고문이라는 직책, 뭐 우리나라에는 없잖아요.
네네.
청와대에는. 뭐 예를 들면 뭐 비서실장 이런 격인 건가요?
우리나라의 비서실장, 가장 높은 직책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청와대에서 대통령 다음으로.
음,
그거는 그 수석보좌관이라고 Chief of Staff라고 하잖아요.
예.
네,
음.
그 자리에 스티브 배넌을 앉힐라 그랬어요.
음,
그 정도로 신망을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그 백악관을 대표하는 얼굴인데
네,
네.
반발이 엄청 심했죠.
음,
공화당, 민주당 양당에서 심했고 언론에서도 뭐 일제히 들고 일어났고 스티브 배넌 같은 인물을 백악관을 대표하는 좌장격으로 어떻게 앉힐 수 있느냐
네. 음.
음,
해서 이제 그 직책은 이제 공화당 예전 의장이었던 라인스 프리부스 기득권을 대표하는 인물이죠.
네,
그 사람에게 돌아가게 됐고
음, 네.
네.
그 대통령 고문이라는 거는 그냥 비공식적인 예, 뭐 상원 인준이나 그런 것도 필요 없고 예, 비공식적인 자리인데
음.
그, 네.
사실상의 그 수석 보좌관 라인스 프리부스와 동격에서 직무를 수행하게 된다라고 언론에 그렇게 발표가 돼 있어요.
네. 어.
예.
그런 자리가 우리나라 청와대에도 있나요? 그런 뭐 비공식적인 자리라고 할까요?
최순실.
아,
비선 실세요.
그렇죠.
정말 그런 거예요?
예, 그렇다고.
<laughs> 어.
예.
오, 그런 거.
<laughs> 아니요, 이거는 약간 예,
아, 확 이해가 되네, 한 방에.
최순실.
농담.
예.
네.
트럼프의 최순실이다.
예.
네.
자, 이렇게 일단 한번 좀 정리해봤는데, 그래도 하나 좀 더 얘기해보고 싶은 게, 우리가 미국의 외교 안보 얘기하면 빠지지 않는 기관이 있잖아요.
네.
CIA.
네.
그리고 뭐 FBI, 뭐 이제 이런 기구들이 있는데,
네네.
네.
뭐 외교 안보로 치면 FBI는 사실은 이제 경찰적 역할이니까 큰 기구는 아닌데, 그래도 이제 우리 이미지에는 같이 뭘 하는 것 같단 말이에요.
네네. 네.
일단 FBI와 CIA를 조금 정확하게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후에 지금 새로 임명받을 마이크 폼페오 CIA 국장에 대한 얘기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가장 극명한 차이점이라고 하면 FBI는 국내 어떤 문제를 관장하는 거고 <clears throat> CIA 같은 경우는 국외에서 어떤 비밀 공작, 예, 그런 첩보 작전을 수행하는
미국 국내. 그러니까 FBI는 경찰청이고 CIA는 국정원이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요.
예, 그렇게 예, 보실 수도 있겠죠. 예, 뭐 단순 비교하기는 어렵겠지만
네.
근데 그렇게 비교했을 때와의 차이점은 뭐예요?
CIA
어떤 부분이 더 단순 비교가 어렵다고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CIA하고 그 NSA 뭐 그런 데서 정보 공유가 되고 있어요. 예, 정보 공유가 되고 있고 이게 좀 많이 중첩되는 부분이 많아요. 오바마가 좀 약간 CIA 기능을 굉장히 많이 확대한 대통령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FBI는 뭐 단순히 말해서 FBI는 조금 그래도 공화당 성향이고
네.
네,
네.
CIA는 민주당 기득권
음,
음.
세력 좀 편을 많이 들어주지 않느냐라는 이야기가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 이유는 오바마가 CIA 역할을 굉장히 많이 확장했는데 가장 큰 이유는 이제 뭐 부시 대통령이 이라크를 전격 침공하면서 이제 미군 소집하고 그래서 미군 인명 피해 대해서는 뭐 미국 국민들이 민감하잖아요.
네. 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인기가 확 떨어졌고 국제법을 뭐 어기는 이런 침공은 더 이상 안 된다라고 하면서 근데 오바마도 체제 전복을 정책 기조로 했어요.
음.
네.
시리아에서도 그렇고 예멘에서도 뭐 하던 방식으로 해왔고.
네.
근데 시리아에서 전격적으로 침공은 안 될 거란 말이에요. 내 인기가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미군을 소집을 하는 게 아니라 국방부나 어떤 국회의 동의, 의회의 동의를 필요로 하지 않는 CIA의 어떤 비밀 첩보
요원들.
네.
작전들, 예, 그런 역할을 많이 확대를 했죠.
음.
중동 정책을 하는 데 있어서 드론 정책.
음.
그런 것도 CIA가 원래 관장하던 거였거든요.
네.
음.
나중에는 이제 국방부까지 확대가 되지만. 예, 그래서 CIA가 어떤 자기 조직이 굉장히 커지고 목소리도 커지고 이제 입지도 이제 커지고 그랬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오바마가 포섭을 한 게 있고요.
음.
오바마가 재선을 이제 노리고 있을 때 지지율이 굉장히 낮았어요.
네. 네.
재선은 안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이야기도
음.
네.
많았어요.
음.
근데 오사마 빈라덴을 이제 뭐 사살 뭐 하면서 이제 거기를 또 CIA가 함께 하면서 오바마의 재선을 도와주는 격이 됐단
네. 네.
아, 오사마
말이에요.
음.
빈라덴도 오바마 때 사살됐나요?
예, 그렇죠.
네.
왠지 그때의 어떤 이야기들은 다 부시 때 막
네.
맞아. 그 느낌이.
이거 같은 느낌이야.
예.
오바마는 왠지 상관없을 것 같아.
오바마는 평화와 사랑만 막 했을 것
아. <laughs>
그러니까요.
같은 그런 느낌이야.
이미지가 이제 좀 그렇게 많이 돼 있는데 사실 오바마도 중동 7개 국가에서 폭격하면서
어. 네. 네.
네.
그러네요.
IS 뭐,
예, IS는 이제 부시와 오바마의 합작품이라고 봐야죠.
음.
예, 그래서 뭐 CIA는 트럼프하고 전격적인 마찰을 빚게 된 거는 근데 뭐 CIA 전 국장들이 공식적으로 힐러리를
네.
네.
지지하고 나왔고
네.
네.
대통령은 깜도 안 된다 트럼프는 그런 이야기를 했고 선거 기간 동안에 오바마가 임명한 그런 이제 수장들이 자리를 이제 차지하고 있는 정보기관에서 러시아가 해킹했다 뭐 이런 식으로 트럼프의 대통령 적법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이제 그런 걸 하면서 트럼프는 아 얘들이 사실상의 쿠데타 시도를
음. 네. 네.
음.
하고 있는 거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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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런 식으로 인식했을 가능성이 컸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러네요.
국정원의 댓글 개입이라고 생각하는구만.
음.
음.
예, 그런 식으로 얘네들이 나를 어떻게 끌어내리려고
<laughs>
네.
아.
하는구나 해가지고 지금 합동참모본부장도 뭐 사실상 해임했죠.
네.
네.
그 대신에 스티브 배넌을 앉힌다 그러고, 그리고 국가정보국장 뭐 제임스 클래퍼 이런 사람도 이제 그 보고서를 출판했잖아요.
네.
미국이 뭐 러시아가 대선에 개입했을 가능성이 뭐 있으며 그런 보고서를 출판을 관장했던 사람이고, 이제
예.
네.
네.
그런 사람도 몰아내고
네.
음.
스티브 배넌을 앉히고 이제 이런 식의 어떤 전면전이랄까요?
네.
정보기관과의 이런 시기에 마이크 폼페오라는 사람은 그런 혁혁한 긴 그런 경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에요.
네.
하원이에요. 그리고 상원이 아니라 하원 정보 그 위원회에 있던 사람이고, 그 상원 인준청문회에서도 그 내내 보면서 느낀 게, 아, 이 사람이 좀 약간 아부쟁이가 아닌가.
음. 네. 음.
개인적으로 받은 느낌은 좀 그랬어요.
아.
어쨌든 하원에서 이제 상원, 그러니까 CIA의 모든 활동은
미국은 이 청문회 한번 다 보셨다고 하니까 청문회 한번 하는데 몇 시간 정도 걸립니까?
사람마다 다른데요. 그 렉스 틸러슨 같은 경우는 한 3시간 정도 했던 것 같고, 그 사람이 굉장히 수세에 많이 몰렸었죠.
누구요?
네.
워낙 틸러슨이요. 아웃사이더고 이제 뭐 친러니 어쩌니 뭐 이제 그런 의혹이 많이 있었잖아요. 폼페오 같은 경우는 그 CIA의 모든 활동을 국회 상원의 정보특별위원회가 관장을 한단 말이에요.
음.
예.
CIA를 감시하는 거의 유일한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 앞에서 이제 폼페오가 이제 인준 청문회를 하는데
네.
음.
이제 선타기를 열심히 하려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트럼프 대통령한테도 트럼프도 어느 정도는 신뢰하는 것 같아요, 폼페오를.
음.
네.
네.
근데 이 사람은 어쨌든 펜스가 불러온 포섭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펜스하고 같은 티파티 계열, 극렬 보수주의 계열이고요.
네.
네.
예, 근데 이제 트럼프한테도 잘 보여야 되는 반면에 트럼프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제 이데올로기를 달리하는 그런 상원들 간의 어떤 악교 역할을 해야겠죠.
트럼프가 CIA랑 사이가 아주 안 좋은 걸로 막 비쳤는데 결국은
네.
네.
당선되고 첫 번째 방문지는 CIA로 선택을 하대요.
그게 물갈이를 할 가능성도 있어요.
아.
인사들 물갈이를 할 가능성도, 대대적인 물갈이를 할 가능성도 있고, 국무부 같은 경우는 벌써 그런 조짐이 많이 보이고 있죠.
네. 네.
국무부에 이제 고위 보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해임 당하기 전에 나갔어요.
네.
인수인계도 안 하고. 뭐 다이내믹하게 돌아가고 있죠, 지금.
음. 아, 그러네요.
예.
네.
예상을 하고 먼저 떠났군요, 그냥.
자, 이렇게 저희가 쭉 미국의 외교안보 라인들에 대해서 한 번씩 좀 읊어봤는데 사실 말로는 안다고 생각해도 이름도 처음 듣고 직책도 처음 듣는,
네.
음.
네.
네.
그래서 진짜 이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할까라고 아태 무슨 차관보 막 이런 것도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네.
네.
차관보면 도대체 어떤 직위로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도 사실 잘 모르면서 계속 신문을 우리가 본단 말이에요.
음.
네.
이런 깊이 있는 이야기들도 한 번 한 번씩 시사정보에서 더 얘기를 나눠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국방장관에 대한 얘기들은 조금 더 나눠봤는데 아까 중요한 장관이라고 말했던, 그래서 대통령 후보로 나왔던 사람이 차지했던 힐러리의 이제 그 빈자리라고
네.
네.
하는 것을 렉스 틸러슨이라고 하는 분이 국무장관이 되신 거잖아요. 이분도 이제 인사청문회 통과돼서 취임하신 건데 이분은 좀 어떤 분인가요?
네. 네. 이분은 일단 예, 아웃사이더고요.
말 그대로 그냥 정치 초년생인 건데, 예.
아웃사이더고 정치 초년생이고 제 트럼프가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인물이죠. 딱 봐도 기업가의 예.
근데 그렇게 중요한 자리인데 이 정치 소년생에게 맡길 만한 미국이라고 하는 그 큰 나라의 국무장관의 격에 맞나요?
네. 네.
어떻게 보세요?
트럼프가 좋아해서 그냥 그 자리에 데려온 거죠. 그러니까 국무장관이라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미국의 외교정책, 특정 행정부의 외교정책을 대변하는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기 때문에 이 국무장관직 임명을 둘러싸고 그 내용이 굉장히 심했단 말이에요.
네. 음.
공화당 내부에서.
음.
누구로 할 거냐, 국무장관. 처음에 이제 얘기한 거는 트럼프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앉히려고 한 거예요. 처음부터.
네.
루디 줄리아니, 자기 오랜 친구죠.
네.
그런 사람 앉히려고 했다가 뉴욕 시장이었죠.
뉴욕시장. 예.
네.
예, 트럼프랑 기질도 비슷하고요.
음.
예, 루디 줄리아니 앉혔다가 그 사람은 안 된다 그래가지고 또 미트 롬니라고 예, 예전에 대선 후보였죠.
네. 음.
근데 그 사람은 트럼프가 굉장히 싫어하는 스타일이에요.
예.
음.
이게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하는 스타일 되게 싫어해요, 트럼프가.
음.
네.
그리고 자기에 대해서 심하게 막 비난도 많이 했었고, 예, 선거 유세 기간 동안에.
네.
그래서 이 사람도 안 된다. 뭐 밥 코커 상원 의원 굉장히 이제 대북 강경 입장을 가지고 있는, 어제도 이제 그런 상원위원회에서 그 사람이 강경 발언을 한 게 이제 뉴스로 올랐었는데, 이제 뭐 이 사람 저 사람 안 되다가 렉스 틸러슨으로 하면서 사실 트럼프가 승리를 했다고 봐야죠.
음. 네.
음.
예, 자기가 원하는 사람, 친러 노선의 실용주의적인 현실주의, 그리고 기업가 출신 아웃사이더.
음. 음. 음.
엑슨모바일이라고 하는 회사.
예, 엑손모빌이라고 하는, 그래서 미국의 진짜 진보 진영 있잖아요.
예. 음.
네.
힐러리 클린턴이 대변하는 어떤 친기업적인 중도 진보가 아니라
네.
네.
진짜 진보 진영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차라리 잘 됐다.
어.
차라리 잘 됐다. 우리나라 외교 정책이라는 게 석유기업 이익 대변하는 건데
아, 석유 많이 팔아라.
네.
이런 건가요?
어차피 틸러슨이 돌아다니면서 무슨 정책을 실현을 하면은 그거에 대한 반대하기가 더 쉬워질 거다.
네. 음.
예.
아. 음.
그러니까 석유 기업의 돈을 받는 정치인을 국무장관이 지명을 하는 게 아니라 틸러슨이 북한에 대해서 이데올로기에 근거한 어떤 이념에 근거한 반감을 가지고 있을 것 같진 않아요.
까요?
그렇게.
음.
이게 미국의 국익이 된다면 누구와도 앉아서 협상하고 중국이라는 어떤 변수가 크게 작동할 거예요.
네.
틸러슨이나 트럼프 같은 인물에게 있어서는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인 대중국 압박 정책의 어떤 종속 변수로서
네. 음.
음.
대북 정책의 의미를 갖는데 거기에 우리의 이익을 도모하는데 궁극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대북 정책이 한국 정부에서 그렇게 추진을 한다면 협력을 할 것이고
네.
음.
중국에게 힘을 실어주는 방식으로 자기 정부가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는 제동을 걸 가능성도 있죠.
음.
음.
그래서 제가 그 글에서도 언급을 잠깐 하긴 했지만 트럼프가 좋아하는 푸틴,
네. 네.
음.
음.
예, 크렘린을 우리가 지렛대로 좀 이렇게 한미 관계의 지평도 넓히고
음.
어.
러시아도 육자회담에도 참여를 했었잖아요.
네.
그리고
네.
네.
러시아도 지금 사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러시아도.
음.
네.
네.
중국이 막,
초기에는 좀 했었죠.
음.
초기에는.
예, 근데 중국, 러시아가 이제 반사드 연합을 사실상 맺었는데 뭐 군사 합동 작전도 하고 뭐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중국이 지금 막 반대 목소리를 막 내고 있고 러시아는 사실 조용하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러시아하고 우리가 좀 협력을 증대할 수 있는 그런 여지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좀 창의적으로 좀 외교 지형을 다변화할 생각을 해보자.
네.
음,
근데 러시아가 그렇게 사드 반대 목소리를 내다가 지금은 줄어든 이유가 뭘까요? 그럼?
러시아는 일단
음,
음.
유럽에서 신경 쓸 게 많고 중동에서 신경 쓸 게 많고,
그러니까 우리만 모든 현안이 사드에 있는 거지
음,
예.
다른 나라들은 크게 관심 있는 게 아닌 거예요.
네.
음,
러시아는 지금 시리아, 우크라이나 그리고 뭐 많아요.
네.
지금 신경 쓸 게 유럽하고 또
내전들도 많고.
네.
음,
여기저기 챙겨야 되고 그래서 예.
이것보다는 그럼 지금 트럼프 정부와 더 많은 협력 관계를 맺어서 다른 문제들을 더 해결하고 싶은 게 더 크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럼.
뭐 러시아가요?
네, 러시아가.
그렇게 최대한 이용을 하려고 하겠죠.
네. 네.
우리는 남북관계, 그러니까 북한을 바라보는 것에서 가장 큰 국익은 가장 길게는 평화 통일이라고 하는 것이고, 짧게 보면 북핵 문제 해결, 그리고 혹은 더 짧게 보면 경제적인 어떤 이익, 뭐 이렇게가 우리의 국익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미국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중국의 관계성을 제외하고 북한과 미국 간의 관계에서 미국의 국익은 어떤 것을 말하는 걸까요?
네. 네. 네.
실제로 북한의 핵 위협을 큰 군사적 위협으로 느끼나요?
네.
미국 사람들도? 미국 정부도?
아니라 그래 차라리 우리 진실이 이렇게 드러난 거다.
네.
음.
예, 엑손모빌 CEO 이렇게 국무장관에 앉혀놓지 않았느냐.
음.
이런 자조적인 이야기도 나오죠.
아, 그러니까 이런 거네요.
음.
박근혜가 대통령이 되면서 한국 보수의 실체가 낱낱이 드러났으니 기여한 게 있다.
네.
약간 이런 맥락인 건가요?
예. 반대하기 더 쉬워질 거다. 우리 진보 다 뭉치자.
어, 음,
이런 이야기죠.
근데 그건 자기들끼리 얘기고 결국은 바람만 날개짓만 살짝 해도 한반도가 꿀렁꿀렁
네.
그러니까요.
하는데,
네.
네.
우리의 남북관계에 대해서는 이분이 이제 중동이나 뭐 러시아나 이런 쪽하고는 관계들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장사를 해왔던 분이니까.
네.
근데 한반도나 동아시아 이런 쪽하고는 별로 큰 연이 없으신 것 같은데.
그렇죠. 사실 그분이 얼마나 알고 계실지도 사실 조금 의문이 들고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만 치면 우리도 언론을 통해서 바라보는 외국의 모습들이라고 하는 게 아주 한정적이잖아요.
네.
특히나 미국 그리고 미국의 보수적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평생 봐왔던 인식으로 치면 북한은 말 그대로 악의 축의 한 측면일 것 같은데, 그런 정보밖에 없는 분이 국무장관을 맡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의 남북관계나 동북아의 입장들은 좀 어떻게 변화될까요?
네. 네. 네.